많이 들은 말씀일 겁니다. 제가 오전 예배 때는 예배 시작할 때 하나님은 영이시니 하고요. 오후 예배 때는 이 말씀 하거든요. 제가 성도들 놓고 기도하는 것 중에 영육간에 강건케 해달라고 할 때 이 말씀을 가지고 기도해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가지고 치유 응답의 증인이라고 잡았습니다. 다른 사람만 치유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바로 치유의 응답되길 바라고, 응답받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고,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 말씀이 그냥 성경에 기록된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분에게 실현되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먼저 우리는 영혼이 잘 돼야 됩니다. 그게 순서예요. 영혼이 잘 돼야 돼요. 영혼이 잘 되려면 복음으로 우리의 영혼이 충만해야 되거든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그리스도를 우리가 붙잡아야 돼요. 왜냐하면 그리스도는 이번 주만 붙잡는 게 아니고요. 예수님 처음 믿을 때만 붙잡는 게 아니라 죽을 때까지 붙잡아야 됩니다. 여러분 나중에 천국 가기 전날에도 붙잡아야 돼요. 예. 그래서 그리스도는 영원한 응답입니다. 영원한 언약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 주신 약속, 영원한 언약. 왜냐하면 구약에도 그리스도를 붙잡은 자들이 구원받았고 살았어요. 신약에서도 그렇고요. 지금도 그래요. 자, 아담과 하와, 맨 처음 사람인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 먹고 범죄하여 하나님을 떠나게 됐잖아요. 하나님 그때도 다른 해답을 주지 않고 그리스도를 답으로 주셨는데, 그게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보니까 여자의 후손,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는 여자의 후손을 너가 믿으면 구원받을 것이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 후대들은 여자의 후손을 믿고 구원받았어요. 근데 세월이 지나서 이 복음만 놓치게 하는 게 사단의 전략이거든요. 이 복음 놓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의 노예 생활하게 됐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그리스도를 답으로 주시는 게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이에요. 뭐라고 말씀하냐면, 왜 노예에서 왜 해방돼야 되냐? 피 제사 드려야 되기 때문이다. 그래서 피 제사 언약을 붙잡으면 노예로부터, 애굽에서 바로왕으로부터 해방될 것이다. 피 제사가 누굴까요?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이 언약 붙잡고 이들은 애굽에서 해방받은 거예요. 그래서 가나안 땅 간 겁니다. 그럼 가나안 땅에서 복음을 붙잡아야 되는데, 또 세월이 지나면서 복음만 놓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앗수르 바벨론의 포로 생활하게 됐어요. 하나님 그때도 다른 답이 아니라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뜻이에요.
예, 처녀가 잉태하여 낳을 이름, 바로 오실 그리스도 붙잡으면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이거 붙잡은 거예요. 그리고 다시 바빌론에서 다시 나와서 돌아오게 된 겁니다. 근데 돌아와서 복음 붙잡아야 되는데 또 놓쳐버렸어요. 그, 그래서 로마의 속국이 된 이스라엘 민족이었으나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베드로가 고백했잖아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구약에 이렇게 약속했던 그분이 드디어 오셨는데 그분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이 언약을 붙잡고 로마의 속국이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초대교회는 로마를 복음화하는 응답을 받게 됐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우리가 오늘도 내일도 나의 언약으로 붙잡으면 우리의 영혼이 잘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렇게 그리스도를 붙잡으면 여러분이 받는 응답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한단 말은 무슨 응답이냐면 여러분 현장에 그리스도가 증거돼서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사단이 장악했던 여러분 가정이었는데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가정이 되고요. 사단이 장악했던 흑암 현장이었는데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곳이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이 시대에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에요. 그래서 시대적 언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구원받음으로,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받은 것으로 끝나지 말고 하나님이 여러분 현장의 재판관으로 부르셨기 때문에 여러분의 가정과 현장과 선교지를 살리는 응답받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만 구원받지 않았어요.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예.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 나라 임하는 거예요. 목사님 아직 응답이 안 왔는데요. 응답 올 때까지, 하나님 나라 임할 때까지 그리스도 붙잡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자, 사도행전 십구 장 십 절 말씀은 여러분의 직장이나 학교 같은 현장에 받을 응답이에요. 유대인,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하나님, 내가 있는 곳에 다 예수님 그리스도라는 복음 듣게 해주세요. 예, 그 응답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에 이 천국 복음이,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고 끝이 올 것이다. 그래서 이 복음은, 그리스도 복음은 이백삼십칠 개 나라 오천 종족에 증거될 겁니다. 그 중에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 맡겨주신 예, 선교지를 놓고 예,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 근데 이런 그리스도를 붙잡고 하나님 나라 이루는 이것이 내 힘으로는 할 수가 없잖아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이 역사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성령 충만을 얻어야 됩니다. 기도로. 하나님 그리스도를 답으로 붙잡고 있습니다. 근데 내 가정을 살려야 되고 내 현장을 살려야 되고 선교지를 살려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역사하도록 나에게 성령 충만 주세요. 이게 바로 여러분 매일마다 받을 개인적 언약입니다. 자, 그 성경에 보니까 요셉이 자기의 힘으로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노예에서도 승리하고 감옥에서도 승리하고 총리로서 하나님께 응답받았어요. 그 비밀이 뭐냐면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팔 절에 보니까 요셉은 하나님의 영에 감동됐기 때문에 노예 생활에서도 언약 잡고 승리했고 감옥에 누명 쓰고 가서도 승리했고 총리가 돼서 하나님 뜻을 이루신 거예요. 마찬가지로 여러분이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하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주실 겁니다. 다윗도 악신들이 사울왕으로부터 승리할 수 있었던 비밀이 무엇일까요? 그리고 왕이 돼서 하나님이 기름 부음 받을 때 그 뜻을 이루셨던 비밀이 뭐냐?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삼 절에 보니까 다윗은 사무엘 선지자가 기름 부음을 받을, 기름을 부을 때 이날 이후로 하나님의 영에 크게 충만한지라. 그러니까 우리가 매일 하나님께 기도하며 받을 게 뭐냐? 하나님 나에게 성령 충만 달라고, 나에게 영적인 힘을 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가장 구약에서 어두웠던 아합왕 시대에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열왕기하 이 장 구 절에서 십일 절에 보니까 중요한 선지자의 사명을 이제 위임할 때 엘리사는 엘리야 선지자에게 하나님께 나에게 집을 주세요, 돈을 주세요 기도하지 않고 한 가지를 기도했거든요. 근데 모든 응답을 다 따라왔어요. 뭐냐면 엘리사는 한 가지, 하나님 엘리야에게 주셨던 영감에 갑절의 영감을 나에게 주옵소서. 이 속에 다 있는 거예요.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겁니다.
한 명만 더. 바울도 이 비밀을 알고 본인이 이제 가장 이제 곧 순교하기 직전에 마지막으로 쓴 성경이 디모데 후서잖아요. 근데 아들 같은 전도자 디모데에게 한 가지를 미션으로 줬어요. 뭐냐면 디모데 후서 이 장 일 절에 디모데에게 뭐라 그러냐? 내 아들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 강해라. 이처럼 우리에게 성령 충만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번 한 주간 매일매일 하나님 그리스도를 저는 답으로 붙잡게 됐습니다. 가정과 현장과 선교지 살릴 성령 충만 오늘도 나에게 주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세 가지를 붙잡으면 영혼이 잘 되는 겁니다. 제가 이게 주일 예배 주일마다 열한 시 예배인데 이제 열 시 조금 지나면 어린이 예배가 마치거든요. 그러면 이제 사 층에서 있다가 와서 저기 앉아요. 그럼 이제 기도합니다. 근데 거의 똑같은 기도 맨날 해요. 무슨 기도냐면 세 가지. 하나님 오늘도 예배 시간에 온 성도들에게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와 성령 충만이 성취되는 오늘 예배 되게 해주세요. 기도하거든요. 여러분들도 이 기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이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인 언약인데 이거 붙잡고 기도 속으로 들어가야 돼요. 첫 번째 어떤 기도부터 해야 되냐면 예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예배 기도. 예배 기도가 뭐냐면 예배 시간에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말씀을 답으로 붙잡는 거예요. 답으로. 말씀을 답으로 붙잡으면 여러분 어떤 일이 와도 흔들리지 않고 승리하게 됩니다. 이것을 가지고 기도 제목으로 붙잡고 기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 예배 시간을, 예배 자리 왔고 이따가 집에 갈 텐데 그냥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에 답을 붙잡고 가야 돼요. 기도 제목을 잡고 가야 돼요. 제가 친절하게 오늘 오전 예배 때 삼 대지 기도 제목 세 가지 줬잖아요. 이거 가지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답이구나. 그럼 이제 두 번째, 여기서 끝나면 우리는 일요일 기독교인이기 때문에 매일매일 기독교인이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매일매일 정시기도에 도전하는 겁니다. 자, 이 말씀 잡고 여러분이 하나님과 여러분만의 혼자의 시간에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새 힘을 주실 겁니다. 하나님은 누구에게 힘을 주시냐? 언약을 잡고 기도하는 자에게 힘을 주세요. 예. 자, 그렇게 하면 말씀과 답과 힘을 가지고 이제 여러분이 현장으로 가잖아요. 사람들 있는 곳으로 일하러 가고 이렇게. 거기서는 무슨 기도냐? 무시기도예요. 무시기도.
그냥 기도하는 거예요. 생각 속으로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은 여러분의 현장에서 역사하실 겁니다. 말씀으로 역사하실 거예요. 여러분 있는 곳에 흑암의 권세도 무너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역사할 겁니다. 이렇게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 영혼이 잘 되는 거예요. 그럼 오늘 말씀처럼 영혼이 잘 되면 어떻게 될까요? 세 번째, 두 가지가 되는 겁니다. 첫 번째는 범사. 자, 범사가 잘 됩니다. 영혼이 잘 됨 같이 범사가 잘 돼요. 하나님은 여러분이 이렇게 영혼이 잘 되니까 그때부터 여러분들 하는 업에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임하게 됩니다. 그래서 업의 응답이 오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응답이 오냐? 여러분이 기도한 사람들 이 복음을 듣는 전도의 응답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같이 일하는데 자꾸 부딪히고 거슬리는 사람 있으면 예, 갈등 대상으로 보지 말고 복음 듣고 영접할 대상이다, 이렇게 살릴 대상이다, 이렇게 보시고 응답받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면 하나님은 여러분 있는 곳에서 말씀을 성취하실 거예요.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이라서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는 자에게 말씀 성취해 주세요. 그래서 이사야 사십 장 팔 절에 보니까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에도 하나님은 하신 말씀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시다 나와 있어요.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주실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가 잘되고 어떻게 되냐면 강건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언약 잡고 기도하는 자에게 영육간의 강건함을 회복시켜 주시는데 제일 먼저 저와 여러분의 영혼이 새 힘을 얻고 살아나게 돼요. 황폐했던 내 영혼이었는데 이제는 살아나요. 시편 백십구 편 이십오 절에 보니까 내 영혼이 진토에 붙었사오니 주의 말씀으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영혼이 살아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우리가 황폐했었던 나였는데 영적 서밋의 자리에 있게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거예요.
예, 상처받지 않도록, 불신앙하지 않도록 하나님 여러분 마음도 지켜주시고 생각도 지켜주세요. 빌립보서 사 장 칠 절에 보니까 평강의 하나님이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것이다. 예. 그리고 우리의 육신도 하나님은 강건케 하십니다. 영적인 것이랑 육신은 연결됐어요. 영혼이 살아나고 마음도 살아나니까 육신도 힘을 얻는 거예요. 그래서 말라기 사 장 이 절에 보니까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하게 됐어요. 여러분들의 건강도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치유 응답의 증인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 영육간에 강건하도록 먼저 영혼이 잘되게 하시고 범사가 잘되게 하시며 강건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